형님 뭐 갔다 왔습니까?
갔다 왔죠.
어디 갔다 왔는데?
아, 특전사 다녀왔습니다.
저 끌리면 안 돼.
끌리는데?
이상형인가 봐요.
내 스타일인데?
형님 그 특전사 아니죠?
인정, 인정? 특전 행정병이라고 말할 수 있죠.
아.
안녕, 친구.
아우, hello.
아, 반가워요.
아우, 한국 사람 맞죠?
네, 한국 사람이에요.
아, 뭐야, 이악 물고 이게 이름이 한국 사람, 아니 코리아 걸고 말하니까 조금 외국인 같은데?
그쵸.
예, 아, 맞죠.
하지만 한국 사람이죠.
아, 그렇지만 한국 사람이다. 반갑습니다. 저도 한국 사람이에요. 몰랐죠?
알고 싶지 않네요. Do you know 아남?
Yes, you know? You know 아남?
I don't know 아남.
저도 가르쳐 주고 싶지 않아요.
<laughs> 상당히 뒤끝이 세시구나.
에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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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담, 농담.
What is 아남?
어디 가자고? 여기 갑시다, 여기.
아, 뭐, 저딴 데를 가지?
Get away, get away. 아, 그러면은 그 어디 가고 싶은데요?
아,
물어서 찍었는데 그런 대답이 오시네.
한 번도 안 가봤으니 가보죠.
아, 오케이, 오케이.
저기가 아남인가?
아니요, 저기 아남존이라고 좀 붙일까 생각 중이거든요. 원래 목락이었는데 목락이가 없어졌어.
아남이 뭔데요?
아니면 그 제가 좀 좋아하는 유튜버인데 요즘 방송 안 하더라고.
아,
아, 근데 죄송합니다. 여기 지금 템이 너무 없는데.
왜 이런 데 골랐냐고요.
아, 죄송합니다. 이 정도일 줄 몰랐지.
에, 아저씨,
아, 아저씨.
아저씨,
아, 예. 아, 죄송합니다. 그거.
연세가 어떻게 되셔요, 아저씨?
나이요? 일단은 뭐 나이가 많다고 생각하시고 아저씨랑 한 거 아닙니까?
아, 뭐, 목소리에서 그런 짬밥이 느껴지는데요, 아저씨.
아, 저 그런 말 많이 안 맞습니다. 그 나이. 그 느끼는 거 있을 거 아니야. 그거 몇 살 같아요?
30?
아, 30. 에이, 30은 아니고, 24.
아, 너무 젊게 봤나?
아, 아니요. 너무 많이 봤지. 24이에요, 24.
24?
예.
어, 오고, 이씨, 형이라 해라.
<clears throat> 형님 몇 살인데 뭐 말을 하고 뭐 형님이라 하라 말아 해야지.
저 26살입니다.
26살.
군대 갔다 왔슈?
군대요. 군대는 뭐 피치 못하게 그 가려고 했는데 못 갔습니다. 저는 가고 싶어 했는데, 예, 뭐 신의 아들이라고 하는데 뭐 그때 동안 뭐 한 건 없고 뭐.
아, 면제유? 네, 부럽네.
형님 뭐 갔다 왔습니까?
갔다 왔죠.
어디 갔다 왔는데?
아, 특전사 다녀왔습니다.
아니 뭐 이거 지금 목소리나 이렇게 말투로 편견 얘기 하면 안 되는 거 아는데, 저 특전사랑은 좀 거리가 먼 쪽으로 갔다 온 걸로 생각했다만.
갔다 왔습니다.
아, 그걸 멋있네요.
인정. 이건 그럼 거기서 배운 거 여기도 접목시켜서 조금 캐리 좀 부탁드립니다.
잘하죠, 잘하죠. 치킨 먹어야죠.
오케이. 여기 특전사에서 뭐 좀 생존 이런 거 좀 배웠을 거 아니에요?
아, 수영 잘합니다. 일로 오세요.
아, 수영. 특전사에서 배운 수영을 이게 WSD로 배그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게 기가 막힌 자유형 보여드리죠.
근데 이거 그 수영보다 뭐 보트 타는 법은 안 배웠습니까 이거?
아이, 저거 안 먹어요.
아, 안 타?
그런 거 안 먹어요.
이 악물고 안 타는 거 좀 가오.
가오가 있지. 빨리 오세요.
그 가오 살리다가 죽게 생겼네 지금.
오케이, 오케이, 보트.
아, 오케이, 오케이. 그 이거 가오도 버릴 줄 알아야 돼요. 그
아, 이런 거 타봤지, 이런 것도 타봤지.
생존의 목표가 뭐예요? 어떻게 보면은 그냥 살아남는 거 아닙니까?
네, 뭐 있어, 뭐 있어, 뭐 있어?
이거요? 이거 지금 멋있냐고요? 쏜다, 쏜다. 뒤에서 쏘네.
뒤에 쏘는데?
아, 버려, 버려, 버려.
잡아야지, 잡아야지.
아, 이거를?
<laughs>
형님, 이거 뭐예요, 이거? 가자, 가자, 가자. 아, 어그로 끄는 거야, 어그로, 어그로, 어그로. 내버려둬, 내버려둬. 저 끌리면 안 돼.
끌리는데?
이상형인가 봐요.
내 스타일인데?
<laughs> 그 특전사에서 배운 생존 법칙 1 뭡니까?
어딨지? 사주 경계를 한다.
사주 경계. 살아있을 때 경계한다. 뭐 그런 건가요? 아, 제가 미필이라 뭔 말인지 모르겠지만은.
왼쪽, 오른쪽, 좌우, 앞, 뒤 다 잘 살펴봅니다.
아, 알겠습니다.
보인다.
뭐가? 아, 난 배율 없어서 못 도와줘. 뭐야, 기절시켰네?
에이, 컴퓨터네.
나나, 그럼 나나. 형, 이거 자기장 멀거든요? 빨리 가야 돼요.
에이.
지금 컴퓨터 죽이다 우리가 지금 컴퓨터처럼 죽일 위기에 지금 처했습니다. 소리 때문에.
오케이. 아, 잡고 싶어.
형님, 근데 보통 이렇게 랜덤 듀오를 좀 자주 하나요?
그죠? 아니, 할 친구가 없어.
아, 할 친구가 없어서 그냥 여기서 아무나 잡아서 하자.
그건 거지.
근데 이번에는 좀 나 같은 사람이 걸렸잖아. 그 소감 한번 말씀해 줄 수 있나요?
별론데?
에, 차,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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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아이, 뭐야, 아이.
아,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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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저, 옷 같은데?
뒤집다, 이 개새끼들.
D도 있다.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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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D, D, D. 아, 내가 배율이 없어갖고, 배율이 없어서 쟤를 산 줄 아세요? 아, 나 형님 그거 나도 같이 가지 그거. 나 지금, 아, 나 갇혔는데 지금.
아, 존나 쏘네, 씨.
잘못했어. 형님 뒤에 숨어, 뒤에 숨어, 뒤에 숨어, 뒤에 숨어, 뒤에 숨어, 뒤에 숨어.
아, 살려줘! 살려줘!
형님 안 되겠는데 쟤를 UDT인 것 같은데 UDT?
씨, 짜증나네.
형님보다 강해요 일단은.
<laughs> 아, 이게, 할 말이 없는데. 아, UDT X밥인데, 아.
근데 그 X밥한테 지면은 그 형님이 더 X밥인 거 아닙니까?
해병대인가 보다.
형님 그 특전사 아니죠?
인정, 인정. 특전 행정병이라고 말할 수 있죠. <clears throat>
특전인데 행정병.
그러니까 이승기 알죠, 이승기.
예.
이승기랑 똑같아.
이승기랑 똑같아. 뭐야, 차 뭐야 이거? 야, 서리 가자, 서리.
이게 운전이다.
오, 길리, 길리. 아이, 내 건데 그거.
개꿀. 아, 오토바이 타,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아, 아무것도 아무것도 없다, 아무것도. 수류탄. 수류탄 뭔데 이거?
좆됐다! 좆됐다!
아, 이거 지뢰 심어놨는데 이거? 근데 아까 그 뭐 생존 법칙 말할 때 그 사주 경기 하나 말하고 그 뒤에 아무것도 없는 거 보고 눈치챘어야 됐는데, 하, 있는 게 아니었음, 있는 게.
아, 뭔 소리야.
그 적만 보이면 그 AI인지 사람인지 모르고 구분 없이 그냥 쏘는 거 보고 또 그 눈치챘어야 되는데.
아, 뭔 소리여.
에휴, 진짜 밑은 내가 잘못이지 지금.
보여줄게요. 여기 치킨 먹는다, 이거.
여기. 그 지금 봐봐, 사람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도 모르는데 그 맨손으로 뛰는 거 봐. 그것도 이거 초록색인데 노란색 길리 있고.
아유, 씨, 보여줄게.
보여준다 하고 그 바로 나가지 마세요. 저 외로우니까. 그 죽어도 보세요.
오케이.
형님, 형님, 자기장, 자기장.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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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꺼꺼꺼꺼꺼. 아, 얘 해안가로 박아야 돼. 해안가로 박아야 돼.
아, 왼쪽에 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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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시. 여시, 여시, 여시.
아유, 씨대.
형님, 당하지 마세요. 당하지 마세요. 당하지 마세요.
뒤질 뻔했네, 이씨.
어휴, 깜짝아.
와, 씨대.
아니, 걔네 오토바이. 아니, 뭐 사파리야 뭐야 이거 갑자기 등장하네.
존나 무섭네.
어이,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아하.
아하. 아하.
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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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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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해안가, 해안가, 해안가. 55, 55, 55.
아, 잡는다, 내가 쟤. 어그로 끈다.
아, 형님. 뭐야?
이거지!
아니, 이거 행정병이라도 이거 특전사인데?
아, 훈련 다 받았다고. 이걸 봐, 빨리 봐.
아, 훈련은 다 받았고.
천천히 먹어, 천천히 먹어.
아, 형님 뭐 자리까지 먹었네 이거.
괜찮아, 천천히, 천천히.
형님, 형님, 연판아, 이건 인정할게. 이건 인정.
진짜 잘했다, 이거.
아, 근데 이거 저돌적이다는 좀 저돌적이어야 되는 면이 있어야 되네요.
그지?
예.
이렇게 바로 차 이용하는 거 봤지?
아, 인정. 나쁘지 않네요 그거. 저기 있다. 저기 해안가. 여 끝에. 여 끝에 있거든요.
어, 보인다.
그럼 우리가 이쪽으로 한번 쪼아도 돼. 어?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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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에 많아, 이쪽에 많아. 이쪽에 장갑차랑 적들 많아. 형, 진짜, 진짜, 진짜 부탁인데 이번엔 좀 사려줘. 응.
아니, 집에 있어?
집에도 있고 여기 지금 장갑차랑 저 연막 쪽에 두 마리. 우승해야 할 거 아니야 이거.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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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장갑차, 왼쪽 장갑차 움직인다. 장갑차 움직인다 이제.
확인.
이쪽으로 오는데?
오살, 오살! 아, 얘, 씨, 뒤졌네.
이미 죽었네. 형님, 제가 두 마리 다 죽였습니다, 이거.
오른쪽에 쐈어, 오른쪽.
오른쪽.
능선 쪽에서.
여기.
어딘지 몰라. 들어가냐. 이거 장갑차 개꿀이다.
장갑차 쓰고, 이걸 써!
써야지.
여기, 나 어떻게 쓰는지 모르거든, 일단은.
이거 그냥, 뭐랄까?
방패막.
피 채우는 용? 피 채울 때 여기 안에 먹어서 들어가서 먹으면 돼.
아, 여기 안에서. 아, 이거 적도 탈 수 있어, 이거?
아니, 못하지, 못하지.
나 일단 숨어 있어야겠다. 이거 없는 척. 어때? 전략 어때? 야, 안 보이거든, 지금. 어, 보이네?
전략 살짝 미필인데?
<clears throat>
지들끼리 싸우다가 마지막에 그냥 잡으면 돼, 이거.
그러면 좀 자기장 움직일 때,
이제 집에 내 생각에 그 자기장 움직일 때 2번?
2번으로 가는 거지. 나이스, 베릴. 아, 너무 쫄리고요.
아, 3명.
근데 어떡합니까, 이거 지금 이 긴장.
오른쪽 능선, 오른쪽, 쟤네 둘. 라스트 집 하나. 끝. 아니야, 그거 아니야. 조심해. 베릴이랑 지금 너가 팀 먹어야 돼, 이거. 쟤 어차피 들어와야 되는데.
그럼 나는 반대편 먹는다. 그거 니도 먹어라. 나 여기 먹고 있을게. 여기 먹고 있을게.
여기 그 집에 있다.
오케이, 오케이. Look at, look at, look at.
두 명이네. 여기 두 명이네. 여기 두 명이네.
오케이, 오케이, look at, look at. 아, 여기 아니네, 아니네.
아, 여기 둘, 쟤네 둘.
그래라, 그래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거기 아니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뭐해! 이 새끼 잡아. 기어가는 새끼 잡아. 다시 타, 다시 타, 다시 타, 다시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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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쟤, 돌진, 돌진. 저 새끼한테 돌진. 2번으로 내려서 바로 잡아. 어, 이거다. 끝났다. 가자. 가자! 문 열어, 문 열어. 저 방 안에 하나 있잖아. 거기다 넣어야 돼, 이거. 야, 이제 자기장 쏜다.
여기 중간?
가야 돼. 들어가야 돼. 아니, 들어가야 돼. 그 집, 그 집, 집안.
아이,
아,
아, 왜 못하는 건 저를 남겼습니까?
진짜로.
응? <laughs> 아, 심장 터지는 줄 알았네. 아, 그래도 형님 덕분에 좀 짜릿한 게임 할 수 있어서 고맙네요.